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박입니다. 좀 늦잠을 잤는데 요즘에 코인하고 그다음에 유튜브도 찍고 또 본인 일도 하다 보니까 하루가 모자르네요. 예, 잠이 들었는데 얼굴이 많이 부었습니다. 예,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엔 조금 더 붓기를 빼고 나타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과 도박의 중독성, 그리고 비트코인의 중독, 암호화폐 중독, 이런분들은 멈추셔야 돼요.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 암호화폐 코인과 도박은 한 끗 차이입니다. 거의 도박이라고 보셔도 돼요. 합법적인 도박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밤을 새가면서 코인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은 올바른 투자는 아니다. 그리고 굉장히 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 경험과 혹시 코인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은 당장 코인을 멈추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저의 경험인데요. 저는 처음에 코인을 좀 소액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했는데 되게 막 많이 불어나다 보니까 이거다 확신을 갖고 나서 조금 제가 가진 돈보다 좀 감당하기 힘든 돈을 투자하기 시작했죠. 투자하기 시작했는데 더 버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더 벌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예, 이제 망하는 <laughs> 걸로 가는 겁니다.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결론은 뭐냐면 많은 돈을 다시 다 잃게 돼 있습니다. 왜냐? 지식도 없고 공부도 안 돼 있고 빠르고 단기간 안에 이 도박의 맛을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간 안에 10배, 20배 벌면 착각에 빠지고 처음에 소액으로 했던 사람이 하이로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큰 돈을 계속 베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쳇바퀴를 굴러가는 겁니다. 이제 암흑의 지름길로 가는데 본인 돈만 날리면 상관없어요. 내가 모아놓던 돈을 그것만 날려도 솔직히 복 받은 겁니다. 왜냐면 멈추고 또 노동으로 일을 해서 그냥 살면 돼요. 근데 대다수가 어떻게 되냐, 소액으로 큰 돈을 벌어버린 그 기억 때문에 자꾸 코인은 올라가면 많이 올라갈 거야. 좀 다른 시장이랑 좀 다른 게 코인은 엄청 도박 성향이 큰 게 뭐냐면 정말 단기간 안에 급상승을 하죠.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야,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코인은 24시간 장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언제든 돈을 빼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 안에 급등을 봐버리고 이 돈을 많이 벌어버리게 되면 여기서 첫 번째 문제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이 뭐냐? <clears throat> 내가 이제 인정받을 곳이 생겼다. 그게 뭐냐면 자존감이 좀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처음에 다른 곳에서는 내가 실력 발휘가 안 되고 어디 가서 인정도 받지 못하고 자신감도 없고 내 자신이 초라했는데 내가 코인 시장에서 이렇게 순식간에 수십 배를 벌어버리면 내 자존감이 올라가면서 <clears throat> 아, 내 길을 찾았구나. 내가 인정받을 곳은 여기야 하고 이제 여타 커뮤니티 사이트에 자랑을 하거나 인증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대단하다 하고 이렇게 얘기해주면서 자기 자존감이 올라가면서 아, 내가 드디어 인정받을 곳이 생겼구나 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예, 여러분들. 제가 솔직히 그거 경험한 겁니다. 저도 익명으로 커뮤니티판에서 활동할 때 인증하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댓글 보니까 거의 대통령급이에요. 코인의 신이었습니다. 예, 막 2017년도 막, 그 다음에 2019년도, 18년도 막 이럴 때 막 선물 게시판, 그 다음에 코인판, 뭐 보배, 저 어디죠? DC 인사이드 이런 데면 막 대박이야 이런 거예요. 예, 인정받을 곳이 생겼다는 거잖아요. 그곳에서. 그러니까 착각에 빠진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그럼 더 깊은 수렁 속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돈을 어쨌든 제로 베이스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현물이 어떻게 제로 베이스 되냐면 원금을 다 날렸을 때 거기서 멈추면 되는데 거기서 돈이 없죠. 그러면 어디서 갖고 와요, 여러분들? 어디서 갖고 오겠습니까? 남한테 빌리거나 대출을 받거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돈이 또 다시 현물에 들어가요. 이 장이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 이 대하락장이고 폭락장인 것도 모른 채 이 돈을 갖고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어디로? 현물 거래소로. 예. 그러면 그 돈이 살아있으면 다행인데 대출이니까 빨리 벌어야 되잖아요. 빨리 빨리 복구하고 대출금 갖고 원금으로 해야지라는 그런 아주 멋진 계획, 자기만의 계획이 있어요. 근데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거기서 대출이 매일 1,000만 원인데 100만 원 까여봐요. 여러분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쫓기죠. 근데 그 1,000만 원이 다 날라가요. 그러면 다음에 대출 받을 때 여러분들 어떤 마음인 줄 아세요? 예? 더 대출 받는 게 과감해집니다. 그러니까 큰 돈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1,000만 원 갖고는 안 돼. 한 3천만 원, 4천만 원을 받아서 10%, 20%만 먹으면은 이 앞전에 대출 1,000만 원은 금방 갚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야지. 정말 생생하죠, 여러분들. 이제 많은 사람들의 경험담을 제가 들어본 거예요. 저도 이제 제 경험을 코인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던 얘기를 지금 여기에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더 과감하게 들어가요. 3천만 원 갖고 막 2분할로 현물 매수해. 1,500 들어가고 한 2% 떨어졌는데 또 1,500 들어가. 3,000. 그럼 거기서 여러분들 마이너스 5% 10% 빠져봐요. 어떤 계산이 들어가죠? 앞전에 1,000만 원 빚과 지금 3천만 원의 빚에서 또 까진 금액이 합산이 되죠. 그러면 사람이 잠을 못 자고 초조해지고 바빠지고 손절을 계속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손절, 또 다른 거 타고 손절, 또 다른 거 사고 손절, 그렇게 계속하다가 반복되다가 시드가 3천이 갑자기 한 500만 원, 600만 원 남아요. 근데 이게 정말 많습니다. 제 친구들 중에서 그런 친구 많아서 저한테 밤에 전화 와서 상담하고 같이 힘들어했던 시절이 있어요. 그러면 그 돈 가지고 어디를 가요? 예, 절로 가죠. 선물로 가죠. 예. 그래서 거기서 싹 제로베이스 되죠. 그러면 이제 대출을 더 이상 못 받아. 신용이 안 돼. 그러면 이제 사채. 그 다음에 그게 안 돼. 그러면 거짓말을 해서 친구들, 지인, 가족, 이렇게. 근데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가 진짜 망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한 번만 도와달라고 하면은 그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그것도 솔직히 나쁜 거야. 근데 그걸 이해해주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거는 평생 가져가야 됩니다. 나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에서 돈 날렸는데 좀 도와줄 수 없겠냐. 근데 이거를 받아주는 사람은 정말 평생의 은인이고, 이거를 그냥 받아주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들을 욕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막 다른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진짜 내가 이걸로 망했다. 네, 나 뭐 지금 어디 아프다. 어디 누가 부모님이 지금 어디 아프시다. 이런 게 아니라 나 진짜 비트코인으로 다 날렸다. 인정을 하면 사람이 변해요. 어느 정도 인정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모두가 그걸 인정을 안 하죠. 그러면 이제 돈이 다 날라간 거예요. 이제 없어요. 그러면 강제로 코인을 멈추게 되죠. 근데 멈추게 됐을 때 또다시 1년에서 막 6개월이 흘렀는데 장이 또 좋아진 거야. 근데 내가 대출금도 어느 정도 갚다 보니까 조금씩 어떤 대출을 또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와요. 뭐냐? 막 신용카드, 막 현금 서비스, 카드론도 생기고. 그러면은 그 중독에 빠졌던 사람들, 뭐냐? 내가 소액으로 벌어봤고 중간중간에 그 수십 배 수익을 받던 그 기억 때문에, 아, 이번 지금 이 비트코인 올라가는 거 보니까 아, 이거 또 그런 장이 왔다 하고 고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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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다가 또 그 손을 대요. 그러면 죽음의 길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몸이 바싹바싹 마르면서 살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 거예요. 예. 물론 본인 업무도 안 좋고 가족과 불화가 생기고 자식이 있다면 자식과 멀어지게 되겠죠. 제가 왜 지금 이쯤에서 이 영상을 찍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좀 포모를 느끼신 분들이 반등을 했을 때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더 많이 이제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의 말 듣고 하는 경우도 있고 자기만의 확신에 빠져서 큰 돈을 베팅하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고 급한 마음 없이 지금 제가 말한 이런 현상을 겪고 계신 분들은 향후 멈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그리고 도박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 예, 도박 상담소 있잖아요. 단도박 커뮤니티 이런 데 있죠. 그런 데서 자기 증상을 솔직하게 얘기하고, 빚도 있고 망했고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리고 가족과도 안 좋다 하면 다 솔직하게 털어놓고 함께 아파해야지 혼자서 끙끙 앓고 있고 아무 말도 안 하고 통장 없는데 빚만 쌓이고 자기 자신 갉아먹고 그리고 남 앞에서는 되게 해피한 척 그러다가 해피한 척 아무렇지도 않은 척, 아, 난 코인으로 수십 배 벌어봤다, 아직도 커뮤니티에 썼던 그 기억, 나는 코인의 신이다 하면서 하지만 내 속은 만시야가 됐다. 그런 분들은 빨리 가면을 벗고 정직하게 살아가십시오. 그게 여러분들이 살 길입니다. 굳이 코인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조금 저한테 이메일이 상당히 많이 옵니다. 예, 코인으로 이렇게 수많은 돈을 날리고 빚을 졌다는 사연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 예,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한번 올려봤고 잠시 쉬어가도 되고 코인이 꼭 아니어도 됩니다. 여러분들 도박이랑 코인은 한 끗 차이입니다. 예. 지금 이런 현상을 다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저는 다 와이프 그리고 가족들한테 다 제 친구들한테 전부 다 얘기를 했었습니다. 예. 도박 증상에 빠진 것 같고 이런 부분 한 3년 전이에요. 4년 전. 그러니까 제가 얼굴 까고 유튜브 하는 겁니다. 예. 저 새끼 예전에 코인으로 돈 많이 날리고 힘들었던 놈인데 이런 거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해야 된다는 겁니다. 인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도박 중독이랑 암호화폐 중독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증상이. 그러니까 빨리 가족들에게 알리고 인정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빨리 고쳐 나가자. 예. 빚도 체감하고 탕감시켜주니까 자기 열심히 노력하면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좀 두서 없었는데 진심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 대본도 없이 그냥 즉흥으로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이런 얘기는 마무리하지 않겠습니다.
당장 멈추세요. 도박의 늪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채무나 이런 것들을 주변에게 알리시고 멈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파이팅!